뭐해? 아니 뭐해?
자, 조용히 해, 임마.
아니
같이 한번 풀어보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작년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네요. 그치?
네.
같이 한번 풀어볼게.
어렵지 않았는데. 뭔 지호가 여섯 개를 틀려버리니.
일 번 보자. 다음 대화의 에이이 중 문맥상 어색한 것은? 자, 여기 있는 이 내용은 제목이 뭐였냐, 이거?
제목이요?
음.
서로 지각한 거 아니에요?
지각 커플이잖아. 지각 커플. 맞나?
네.
자, 지각 커플인데 마지막에 그 저기 Let's not stay on이 아니고 자, 밖에 나가지 말고 여기 있자 이 얘기잖아.
네.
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데 어쨌든 이 번이다. 그렇게 해서
응? 내가 안 했는데?
그러니까 이 시험 문제에 여기에 있는 대화가 총 여섯 개잖아. 여섯 개. 자, 여섯 개 중에 대화가 몇 개 나왔냐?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대화가 지금 시험 문제에 나왔죠.
예.
여섯 개를 다는 못 낸단 말이야.
예.
네.
그렇지만 그 중에 여섯 개는, 네 개 정도까지는 어, 뒤에 오 번도 그거 있네. 그러니까 대화는 하나하나가 다 시험 문제에 나오네요. 첫 번째 거는 내용이 조금 변형된 부분을 찾아내는 그거고, 이 번은 뭡니까? 이 번은 대화 내용 안에서 들어가지 않는 표현인데, 첫 번째가 뭐야? 난 만화 그리고 있어 이거고, 두 번째가 뭐예요? 시험이 언제야? 세 번째는 어떻게 돼가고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이 내용이지. 그치? 그래서 대화 내용을 충실히, 대화 내용을 충실히 음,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케이? 삼 번. 대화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That's not quite right. 자, 꼭 그런 건 아니, 꼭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요거 잘 이해해야 돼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카툰 아티스트가 될 마음이 아예 없다 이런 뜻은 아니고, 자기는 게임 디자이너가 될 마음이 더 크다 이런 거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삼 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삼.
자, 그리고 사 번에 보면 다음 대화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일 번하고 오 번에 보면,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거기에 이 번에 보면 make sure that이 있죠. Make sure 동그라미. Make sure 뒤에는 that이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개념이 나오는 거고, 삼 번은 make sure to가 있습니다. Make sure to. 이거는 to 부정사가 되는 거죠. 사 번 make certain은 make sure하고 뜻은 같아. 꼭 뭐뭐 해라 이 소리거든.
Be sure to 이것도 다 꼭 뭐뭐 해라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앞에 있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 있는 내용은 사실 큰 차이가 없어. 문제는 그 사 번에 보면 You advise her to go camping. 태풍 부는데 할머니 보고 캠핑 가라고 하는 건 제정신이야? 그래서 그런 내용이고 여-, 여기까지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넘어가. 오 번 보자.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자, 이거 내용이 뭡니까? 이거 기상청 그 저기 일기예보 하는 거지.
자기상.
자, 일기예보 하는 건데 그 보통 이런 것들 내용 일치하는 것 보면 영어로 돼 있는 답들 중에 답은 보통 끝에 있어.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오, 신기하.
가장 긴 거.
오,
가장 긴 것도 긴 것보다 가장 마지막에 있는 거. 왜냐?
오,
출제하는 사람 입장에서 내가 뺑이 쳐가지고 만든 문제를 너네가 좀 구경 좀 해라 이런 마음으로 맨 밑에 갖다 놓습니다.
굉장히 밑에부터 읽어요.
그래서 근데 그거 굳이 다 읽어볼 필요가 있나? 그건 네 사정이고 뒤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게 문제 빨, 답을 빨리 찾습니다. 괜히 중간에 이상한 거 야리꾸리한 거 막 이렇게 읽다가 헷갈립니다.
성민이 야구리한 거 못 참아.
닥치.
역시 꼴.
자, 그래서 오 번의 내용은 보면 거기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인데 Typhoon Doni is moving north. 북쪽으로 오고 있다. People are encouraged to, 사람들은 격려받아요. 실내에 머물도록. 태풍 경고가 has been announced.
정답.
자, announce 동그라미. 자, 요게 바로 뭐다? issued와 같은 뜻이에요. 요런 게 기출문제를 보는 목적이에요. Heavy rains and strong winds are expected. 이 expected는 예상된다 이런 뜻이죠. 자, 이런 표현도 좋은 표현입니다. There is a high chance of cold wave는 한파예요. 한파. 졸라 추운 거.
한파.
근데 이게 한파가 아니라
그 홍수.
어, 홍수주의보죠. 홍수경보가 있으니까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는
콸콸콸.
오미야 팔 이런.
겁니다. 조용히 새끼야. 육 번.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문이네.
뭐,
다음 글을 읽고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은, 자, 요런 게 어떻게 보면 출제하는 입장에서 가장 생각을 많이 하고 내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내가 직접 출제를 해봤는데
그,
How long is the ring of fire? 불의 고리는 몇 킬로? 사만 킬로. Which ocean does the ring of fire circle?
아마
어떤 바다를 불의 고리가 둘러싸고 있느냐? Pacific Ocean.
퍼시픽.
How many active volcanoes does Indonesia have? 백이십 개. 네 번째, How do earthquakes affect the surrounding areas around the ring of fire? 어떻게 지진이 그 불의 고리를 따라서 그 주변 지역에 영향을 줍니까? 그 내용은 여기 안 나와요. 물론 뭐 화산 자주 나고 지진 자주 나는 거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지만 그런 상세한 내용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What percentage of the world's active volcanoes are located? 전 세계 활화산의 몇 퍼센트?
칠오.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칠 번 보자. A 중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은 거기에 봅니다. Made from volcanic eruptions. 자, 이거는 화산으로 만들어진 섬이다 이 얘기죠. 과거 분사구의 명사 수식이라서 이거는 made의 형태가 옳은 거고, 그들은 vulcan에서 이름 따서 이름이 붙어졌다 이거니까 are named after예요. 이걸 슬쩍 are를 빼버릴 수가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C번. 자, C번에 S를 지금 빼버렸는데 C번에 S를 뺐기 때문에 맞는 거죠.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사역 동사기 때문에 동사 원형 쓰는 거.
네.
그리고 we should try to study and understand. Try to 뒤에 study가 브이원, understand가 브이투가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이 번이 왜 틀렸느냐? 자, 그 문장 봐봐. Nobody knows for sure. 끊어. How부터 world까지가 이게 뭔가 하면 이 문장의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입니다. 뭘 몰라? 얼마나 많은 화산들이 세계에 있느냐 이거죠. 그래서 how many volcanoes there are in the world입니다. There are in the world.
그렇지. 아이씨.
According to scientists, 과학자에 따르면 there are about 천오백 active volcanoes above sea level. 해수면 위에 천오백 개의 활화산이 대략 있다. 그렇게 되니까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은 몇 개? 아, 몇 개가 아니고 오 번이에요.
오 번.
이.
팔 번 윗글의 문맥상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거기에 들어갈 내용은 뭡니까? 졸라 찾기 힘들지만 과학자 새끼들은 끈질기게 그걸 찾아낸다 이 얘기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구 번. 자, 이거 구 번은 백 퍼센트 시험에 나옵니다. 이거 이번 시험에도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여러분들 학교 프린터에 있는 그 내용하고 그 문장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똑같아요. 이거 알겠어? 한조 자꾸 웃을래 새끼야?
네.
어?
이건 참.
어? 웃는다고?
네?
말 안 듣네 저거.
저 안 웃는다 했네.
거기에 일 번부터 오 번에 조동, 자, thank you for helping me. 도와줘서 고맙다. Without you, 너 없으면 나는 길을 잃었을 뻔했다. 이런 뜻이죠. 이거는 길을 잃었을지도 모른다 이 얘기니까 거기에 cannot을 뭐로 바꿔야 돼? must나 may로 바꿔야죠. 너 없었으면 길을 잃었을지도 모른다 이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거는 may로 바꿔야 돼. My brother's eye are swollen. 우리 오빠 눈이 부었어. 우리 오빠는 밤에 처 졸라 쳐운 게 틀림없다. 졸라 쳐 울었을지 모른다 하니까 must 혹은 may로 바꾸고 not을 빼야죠.
좋죠.
세 번째, Sam looks very tired. 졸라 피곤해 보이네. 그 새끼는 밤샌 게 틀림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He must have stayed up late last night. 잠깐만, 내가 구 번의 답을 삼 번이라 그랬나?
만 사천. 네,
어, 구 번에서 삼 번이지. 사 번은 왜 틀렸어? 나는 거기에 물고기가 뒤진 걸 발견했어. 내가 그거 밥 주는 거 까먹었으면 안 됐는데 이거죠.
안 되는
그래서 should have forgotten이 아니라 shouldn't have forgotten이지. 의미를 잘 따지세요. 이거는 의미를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한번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합니다. John shouldn't have been happy가 아니고 드론 받았으니까 얼마나 기분 좋겠어. 드론을 받아서 아주 기뻤던 게 틀림없다 이 얘기거든. Must have been happy 이렇게 들어가야죠. 오케이? 자, 이 내용 중요하다라는 거 인지 한번 합니다. 이거 이번 시험에도 거의 똑같이 백 퍼센트 나올 겁니다. 넘어가. 십 번. 자, 십 번은 자, 본문인데 being very powerful and dangerous 분사구문으로서 적절한 거고 B번 어, 항공교통이 위협을 받는 거니까 threaten 맞는 거고 아주 절묘하게 have effect, affect가 아니에요. effect입니다. effect. 요거 절묘한 건데 이거 또 나오면 틀리면 안 돼요.
날카로웠다.
그리고 D번은 prevented가 아니고 preventing이죠. 분사구문 처리해가지고. 그래서 본문 암기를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prevent 목적어 from ing 이 구조에 따르기 때문에 이 번은 맞습니다. 그래서 어색한 거는 두 개가 되겠죠. 십일 번은 본문에 우리가 내용에 들어가지 않지만 간단하게 보면은 방글라데시에서 눈이 녹아가지고 뭐가 된다?
무슨 홍수.
홍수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는 뭐예요? 그리스 졸라 더워요. 여름에 졸라 뜨거워가지고 이건 한파가 아니고 열파.
경화. 경.
열파. 그러니까 음, 폭염.
폭염 아니에요? 폭염?
음, 그렇지. 열파는 좀 그렇고 어, 폭염주의보.
열. 열.
어. Heat wave. Cold wave는 냉, 아, 한파였고 heat wave는
힛 웨이.
폭염이겠지.
음.
그리고 우리는 종종 지진을 겪습니다. 넘어가고 십이 번 윗글에 바로 앞에 올 내용이 뭐예요?
미친놈이야.
지금은 이제 화산이 우리에게 어떤 이로운 점을 주느냐 뭐 이런 거죠. 근데 솔직히 화산이 뭐 이롭게 뭐가 이로워. 완전 터지면 우리 다 뒤지는데. 응?
아이고.
그래서 앞에는 화산은 졸라 나쁘다.
저 된다.
화산 터지면 진짜 날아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십이 번에 나오면 사 번.
네, 근데 great damage가 뭐였죠?
어?
Great damage.
거대한 피해. Damage 몰라? Damage? 손상, 피해.
아, True damage.
화산 분출은 엄청난 피해를 야기한다.
그래.
이런 거죠.
네.
십삼 번 A, B에 들어갈 말. 자, A가 뭐예요? Volcanoes 동그라미. 그리고 밑에 십삼 번에 나오는 동사 use의 동그라미. 화산이 사용해, 화산을 사용해.
을.
화산을.
화산을 전기 생산하도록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 can be used가 되고, 그 다음에 B번은 and they are hopeful that more ways, 더 많은 방식이 발견되어지는 거니까 will be foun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뭐다? Can be found 하고 will be found 일 번이네.
일 번.
십사 번 영영풀이, 영영풀이 시험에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Establish, found 그대로 똑같이 나왔죠. To join things together, 같이 엮어주는 거. 이게 뭐다? Connect. Wrong in your opinion. 자, 의견이 틀린 거 mistaken.
Mistake.
그리고 to feel sorry. 졸라 미안합니다. 뭐가 미안해?
음, 이거.
너가 과거에 너가 했던 거를
후회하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는 후회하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Regret. 넘어가가지고 십오 번. 자, 십오 번에 그 서술형 문제가 나왔네요. 서술형 문제가 나왔, 준서술형 문제가 나왔는데 결국 영작이에요.
그렇지.
이거는 비교급에 배수사 비교급 치는 건데 그것은 부, 그것의 부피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화산인 마우와 마우나 로아의 부피보다 대략 백 배 더 크다 그랬는데 그것의 부피는 지구 화산보다 더 크다. 원래 그렇게 해야 되거든. 근데 its volume, its 할 때 쉼표 없어야 됩니다. 소유격이니까.
예.
Its volume is 백 배인데 약 백 배니까 about one hundred times, about one hundred times. 그리고 나서 그 배수사가 나오고 난 뒤에 바로 비교급이 와야 돼요. Greater than that of Mauna Loa.
네.
십육 번 다음 글의 제목. 이거 어디 있는지 압니까? 칠과 wrap up에 있는 지문입니다.
오.
지구 뭐 지구 속에 그 뭐야 지구의 에너지가 어떻게 느껴질 수 있습니까? 첫째는 화산으로 느껴질 수 있어. 그 용암이 지구 밖으로 흘러나올 때 그것은 지구를 땅과 땅을 바꾸고 언덕을 만들고 산을 만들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진, 그리고 또 하나의 그 지구의 열을 느끼는 방법은 온천이 있습니다. Another way to feel the earth's power. 지구 온난화의 힘을 힘을 잠깐만. 어, 쌤이 어제 좀 늦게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났더니 좀 피곤하다. 앉아 있으니까 나도 졸립다. 어. 자, 그래서 그 내용은 오랜만에 한번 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The energy inside the earth. 지구 안에 그 에너지는 어떻게 느낄 수 있다? 다른 방식으로 느껴질 수 있다. First, we can see the, this energy in volcanoes. 화산에서 이 에너지를 볼 수 있다. As the hot rock comes out of the earth. 자, 뜨거운 바위, 용암입니다. 용암. 용암이 지구 밖으로 나올 때 그것은 지구 표면, 그라운드, 땅을 바꿉니다. 그리고 makes, 자, 그 changes의 동그라미, 그리고 makes의 동그라미, 이거는 주어가 똑같은 it이라서 makes hills and mountains, 언덕과 산을 만듭니다. Another way to feel the earth's power. 지구의 힘을 느낄 수 있는 또 다른 방식은 뭐예요? 그것은 뭐다? To visit a hot spring, 온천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This is a spring of water. 이것은 샘물입니다. Which is usually heated. 자, heated 동그라미 쳐주세요. 이건 가열되는 거죠. 이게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heating이 아니고 heated라는 거. By volcanic activity. 화산 활동에 의해서 이게 그 지구 표면이 데워지는 거지. People say, 사람들은 말한다. 뭐라고? 뜨거운 온천은 do us good. 우리에게 좋다고. They help relieve stress. 스트레스 완화. 그리고 can bring on a good night's sleep. 피로 풀, 스트레스 줄이고 잠 잘 오게 한단 말이야. The Earth's energy is both amazing and helpful. Both A and B 구조죠. 어디 갔어?
십칠 번, 십칠 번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자, 파리쿠틴인가? 이건 멕시코에서 갑작스럽게 생긴 산이고, 그리고 탐보라, 이거 탐보라 산은 이게 교과서 내용에서 일부분으로 작게 들어가 있는 거지. 맞나? 교과서 하단에 이거 조그맣게 나오는데 너네들은 이게 시험에 나올까 말까 안 나올 것 같아서 째면 이렇게 엿먹는 겁니다. 알겠어? 교과서에서 범위 나가고 조금이라도 언급한 것들은 꼼꼼하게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 멕시코에 갑자기 생긴 파리쿠틴, 파리구디, 파리구디네, 파리구디. 파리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화산인가 봐. 파리구디. 멕시코에서 생긴 파리구디.
어허.
진짜예요?
어?
제이비지?
두 번째 거.
그러지 않나?
탐보라.
아, 아세요?
탐보라는 그,
이게 너무
탐보라는 그 탬버린 잘 치는 사람이 거기 가가지고 탬버린 치다가 천팔백십오 년도에
진짜 치킨. 진짜예요?
야, 진짜요?
인도네시아에서 터졌는데 만 명이 뒤졌대.
이거 진짜예요?
정말 순수하네.
아무튼 됐고, 십팔 번은 이게 그 이게 어디서 나온 질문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소스에는 없어요.
너무 재미보여서.
너네 준 소스에는 없으니까 일단 넘어갈게.
이런
자, 그 다음 십구 번.
십구 번
이거
자, 십구 번 이게 뭡니까?
퍼즐 메이커.
그렇지, 퍼즐 메이커죠. 그 퍼즐 메이커 외부 지문
근데 왜 이거는 근데 저희 안 해주셨는데 이거
네.
어떤 거?
이거요 십구 번.
아, 안 해줬다고?
화목 안 해주셨.
네.
우린 했지롱.
네.
저 저희 저희만 하신 것 같은데. 저희 처음 본 질문.
그니까요. 저희 처음 봤어요.
그래?
네.
안 해줄 리가 없는데 왜 안 해주지?
그럴 리가 없는데 없는데.
자, 그럼 지금 하지 뭐.
예?
자, 봅니다. When you ask kids 끊고 what they want to be. 자, what부터 to be까지 괄호쳐. 간접 의문문이에요. 당신이 아색들한테 그들이 무엇을 하기를 원한, 무엇이 되기를 원하는지를 물을 때 you often hear a pilot, doctor, a firefighter. 아새끼들은 벌써부터 물들어갖고 의사 하겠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But 십사-year-old Will Shortz had a different answer.
아이고.
이 새끼는 좀 다르다. 내려와가지고 십구 번에 그 빵꾸 뚫린 거기는 그는 퍼즐 메이커가 되고 싶어 한다. 그렇게 되고 싶은데 그냥 사람들은 되고 싶다는 마음만 갖고 있고 실천을 안 하죠. 근데 Will did not just talk. 얘는 말만으로 그치지 않았어. 그럼 뭐야? He took action to make his dream come true. 나를 지켜줄 거야.
가수.
그는 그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실천을 했어.
아,
너네도 실천들 좀 해, 새끼들아.
실천 실천한다.
He started sending in his puzzles.
오, 실천적이네. 또.
Sending in은 보내다죠. 잡지사에다가 이걸 보냈어요. In college, 그리고 대학 다닐 때는 Will could not find a major in puzzle making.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퍼즐 만드는 거에 관해서는 취직을 못해. 하지만 he did not give up. 포기 안 했어. He created courses for himself. 자기 자신을 위한 코스를 뭐야 만들었어. 누구 도움? 백이 좀 있나 봐. 백이 있으니까 이런 거 만들지. 백 없어 봐. 교수 도움으로 만들었대. 그는 expert, expert라는 단어, 전문가가 되었다 이거죠. After graduation, 졸업하고 난 뒤에 그는 작은 잡지사에 십오 년 동안 맨날 퍼즐을 기고한 거죠. Then something wonderful. 자, 뭔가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그게 뭔데? He got a job at a famous national newspaper. 아주 유명한 신문사에서 일자리를 얻었죠.
와우.
There, 거기서 he made big changes in the puzzle section.
와, 와.
거기서 그는 뭐예요? 퍼즐 섹션에 아주 큰 변화를 가져왔다. 한마디로 크게 바꿨다 이 얘기죠. 퍼즐 <coughs> 코너를 싹 바꾸고 그리고 나서 쉼표하고 making it more fun인데 이건 어떻게 바라본다? And made, 그리고 그것을 더 재미있게 만들었다. His puzzle, 그의 퍼즐은 뭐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고 윌의 독특한 어린 시절 꿈은 실현이 되어졌어요. 뭐 때문에? Let go of는 어, 없애다, 버리다 뭐 이런 거죠. 그가 그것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룩했다. 그래서 십구 번의 답은 이 번이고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사 번이죠. 조금만 읽어보면 되는 겁니다.
네,
이십일 번 Tom showed me a picture. 자, 요 내용 어디 있습니까? 요 내용 프린트에 있습니다. 프린트에 이거 캔쿨러하고 비슷한 거 또 나왔다고 내가 한번 언급했던 그 내용 있죠. 그 내용이 그대로 시험에 나온 거예요.
네.
탐은 나에게 뭘 보여줬어? 사진을 보여줬는데 그런데 그것이 그가 어제 찍었던 거다. 여기에 he took yesterday 뒤에 지금 목적어가 생략됐기 때문에 여기에는 That이 아니고 which예요. Which. That 앞에 쉼표 못 쓴다 그랬죠.
네.
자, 이게 이렇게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겁니다.
네.
Surprisingly, 놀랍게도 it was a selfie with Ken Kuhler. 유명 작가 켄 쿨러와의 사진이었다. 그리고 그런데 그는 a famous detective story writer. 아주 유명한 탐정 소설가이다. According to Tom, 탐에 따르면 he was reading Ken Kuhler's book on a bench. 해변에서 이걸 같이 계속 읽는 거야. The writer, 선행사가 사람이죠. 그러니까 적어도 who는 써줘야지. Who was taking a walk in the park. 그러니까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있는데 the writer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Sat down on the bench. 거기에 앉았습니다. Tom was lucky to는 뭐뭐 할 정도로 운이 좋다. 그와 함께 사진 찍을 기회를 운 좋게 잡았습니다. Tom also showed me a book. 탐은 나에게 뭐야? 책 한 권을 보여줬습니다. 쉼표하고 which가 아니고 쉼표하고 아, 쉼표하고 which 맞네. Which had Ken Kuhler's autograph. 그리고 그것에는 켄 쿨러의 자필 사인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How lucky Tom was. 좋겠다. 자, 그래서 이십일 번의 답은 일 번인 거고 이십이 번 흐름상 어울리지 않는 것은 캔낫이 아니고 스포츠를 사랑했던 게 틀림없다. Must로 들어가야죠. 이십삼 번 자연스러운 글의 배열. 이게 그 심산날이지.
네.
심산날이고 거기에 있는 여자들하고 막 어울려 놀았는데 그랬더니 전화가 왔어. 아, 전화가 온 게 아니고 메일이 왔어. 본심사 받으러 시카고로 오라고. 그런데 막상 가려고 하니까 촌동네 소녀가 너무 무서워서 못 나가겠더라 이거야. 그래서 결국 못 나갔어. 근데 그 못 나간 게 평생 동안 평생 동안 지금 자기를 짓눌러 온 그런 게 되는 거죠.
네.
불쌍하다.
이십사 번 윗글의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그렇지.
Impatient.
뚱땡이 아주 그냥 짜증냈다. Impatient. 자, 그리고 이십오 번에 첫 번, 이거 이십오 번 그거잖아요.
그 칠.
외부 지문. 외부 지문인데
예.
프린트에 있는 외부 지문인데 주피터와 주노를 부모로 가지는 거죠. 가지기 때문에 having이 되는 거고 B번은 뭡니까? B번 역시 마찬가지예요. Using the fire from a volcano. 뒷문장 주어 있죠. 얘가 전체 주어예요. 그래서 불칸은 뭐예요? 화산으로부터 불을 떼와 가지고 불칸은 뭘 할 수 있었어? 강력한 무기들을 만들 수 있었다. 이 얘기거든. 그래서 이거는 having, using, 그리고 이 번은 쉼표 뒤라서 분사구문을 쓸 때 ing만 씁니다. Creating an eruption of volcano. 이렇게 되는 거죠.
끝.
No.
Yes.
설마.
아,
설마 끝이 아니겠어.
자, 내, 내신 교재 꺼내.
아, 아,
아.
시끄러워, 새끼들아.
아.
아.
아.